일 라운드 들어갑니다. 자, 머리치기 들어가는 범돌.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고 옥불을 갖고 있는 범돌. 길이가 약간 짧은 옥불을 갖고 있는 범돌입니다. 단점이라면 단점이라고 달 수 있는 범돌. 가까이 다가설 수 있는 근성만 있다면 좀 더 정확도 높은 공격을 구사할 수도 있는 뿔각입니다. 강력한 뿔치기 정면으로 시도해보는 범돌. 밀어붙이는 토비. 청소의 토비. 비녀형 옥불에 밀치기가 간판 기술로 되어 있습니다. 강력한 목힘을 과시하고 있는 토비. 오래전에 단 한 번의 실수로 패배를 겪었던 토비, 오늘 만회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자, 약간 더 밀어내고 있는 토비. 토비의 밀치기. 외곽으로 더 이상 밀리지 않는 범돌. 자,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토비. 힘의 중심을 완전히 상체 쪽에 두고 있는 토비입니다. 안쪽으로 파고 들었고 홍소의 범돌. 범돌은 병종 체급 선발 등급 사십팔 두 가운데 이천십구 년도 순위 랭킹 일 위에 현재 올라있는 싸움수입니다. 거리를 주지 않는 토비, 뿔치기를 시도해봤던 범돌. 다시 밀어붙이는 토비. 승패가 갈린 적이 있는 삼 라운드, 오늘의 마지막 경기. 과연 몇 라운드의 우열이 결정될 것인지 흥미를 더해갑니다.
자, 약간 밀려나고 있는 범돌. 더 이상 밀려나서는 곤란합니다. 약간 예민한 위치에 놓인 양측 싸움소들. 사력을 다하고 있는 청소의 토비. 양측 모두 최근 다섯 경기 전적은 사 승 일 패로 동률을 기록 중입니다. 승률면에서 육십육 퍼센트로 앞서고 있는 범돌, 안쪽으로 파고드는 범돌. 자, 위치가 바뀌게 됩니다. 삼 분 이십오 초 지나면서 또 다른 작전을 고민해봐야 되는 양측 선수들. 다시 치고 들어가는 토비. 자세를 낮추는 범돌. 자세를 약간 더 낮추고 있는 토비입니다. 본고장 최은영 우주의 싸움소인 토비, 경남 김해 유정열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홍소의 이름은 범돌. 사 분 삼십오 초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힘을 상당히 많이 쓰고 있는 토비. 금년 나이 일곱 살 육백구십오 킬로그램. 최근 다섯 경기 전적 사 승 일 패, 공통점이 상당히 여러 가지인 양측 선수들. 자, 자신감 넘치는 토비의 밀치기, 옆으로 다시 돌아 들어오는 범돌. 경기는 이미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다시 옆으로 돌아 들어오는 범돌. 육십육 퍼센트의 승률, 상당한 기량을 갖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 홍소의 범돌. 자, 밀어붙이는 토비, 범돌의 되치기. 자, 강력한 밀치기 자세입니다. 힘과 힘의 대결. 자, 좀 더 당겨보는 토비. 이 라운드 초반입니다. 경기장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힘의 균형을 맞추고 있는 가운데 상대의 빈틈을 호시탐탐 노려봐야 되는 범돌과 토비. 비녀형 옥불의 밀치기가 주특기인 토비. 약간 긴 뿔각을 만나면 불리할 수도 있는 범돌입니다. 잘 받아내는 범돌. 자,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다시 한 발 더 밀어붙여보는 범돌. 한 번의 실수, 토비가 오늘 만회할 수 있을 것인지, 범돌이 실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줄 것인지. 삼십일 미터 원형 경기장 정중앙입니다. 같은 중량의 일곱 살 동갑내기의 맞대결, 병종 체급 특별편성 경기입니다. 제십이 경기 이 라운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물러서는 토비.
네, 양측 모두 최선을 다했지만 좀 더 안정된 기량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모습, 홍소 범돌이 방어전에 또 성공하는 모습 함께 보셨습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